이쪽에 이렇게 서서 이렇게 뒤집었다가 이렇게 뒤집어서 보이다가 이렇게 돌려야 예쁘거든요.
뭘 뒤집어요? 네. 아,
근데 요 팔을 좀 펴야 예뻐요. 자, 근데 여기 센터에 오세요.
그럼 무게중심을 그냥 왼발에 안 두고요. 네.
가운데 정리.
그럼 제가 눈앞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네. 해볼게요.
여러분, 가요.
좀 어정쩡할 것 같긴 한데.
하나, 둘, 셋. 앞에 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제 차례인가요? 왈츠 마스터. 여러분들 아쉽겠어요. 왈츠 마스터에 이제 왈츠를 못 봐서.
네, 그러면 왈츠 마지막으로 한번 땡기시겠어요?
아,
<laughs> 자, 중앙에서 어떤 식으로 가실 거예요? 그 분위기 말씀해 주세요. 얼굴 표정의 분위기, 무드의 분위기. 아련할 건가, 섹시할 건가, 어떤 거.
저는
단어를 하나 짚어보세요.
담백하게 가겠습니다.
담백하게 좋습니다. 갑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앞을 보실 수 있나요? 저만 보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셋이도
좋아요.
셋이요? 아, 이거 그러면.
요건 여기 놔두고 찍어요.
하여튼 저희 붉은 정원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너무 아름다운
예.
네.
작품이고 어떤 감상평을 말씀하셔도 전혀 맞다 틀리다의 그런 감정이 없는 다양한 나이대의 사람들의 살아가는 삶을 좀 보여주는 그게 혹시 고통스럽거나 측연하다 하더라도 되게 아름답다고 느껴지는 극이거든요.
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셋이
좋아요. 이 손 어떻게 해볼까요? <laughs> 아, 그거 한상훈, 한상남, 한남.
아니요, 그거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네.
네.
그 남자다 포즈 있잖아요. 그쵸?
아, 네, 있죠.
그거 하나 할까요?
아, 지금요?
네.
뭐지?
아, 네, 알겠습니다. 그 대신에 부끄러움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뭔지 한번 알려주세요. 모르세요?
아, 이게 그 아, 저는 전혀 안 부끄러운데 괜찮아요.
해봅시다.
제가 드레스 입었으니까 팔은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할게요.
네네네.
이쪽부터.
저도
네.
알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하나, 둘, 셋. 쭉. <laughs> 조금 다르시네요.
자, 이제 마이크 들고서.
네, 귀한 발걸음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빗길 조심하세요.